예전에 우리가 S클래스, 에이팔, 엘에스, 뭐 칠 시리즈 다 비교해봤잖아. 근데 그때 G90이 없었다고.
없었지.
근데 지금 왜 가져왔는지 알아? 내가 뉴스 보니까 우리나라 십 대 대기업 총수들 있잖아. 거의 대부분 다 G90 타고 다니더라고.
그럼 국산차니까 그런 거 아니야.
난 그게 궁금한 거야. 이미지 때문에 국산차 타는 거냐? 진짜 승차 차가 좋아서 타는 거냐?
아니야, 야, 아니야.
아니, 차가 좋을 수도 있잖아.
야, 수입차 타면 버릇없어 보인다고.
아니, 그래도 일말의 희망을 좀 가지고 좀 해보자고. 이거 승차감 좋을 수도 있잖아. 아, 진짜 좋아서 탈 수도 있잖아. 자, 그래서 오늘 준비를 했습니다. 과연 대기업 총수님들은 S클래스가 좋은 거 알면서도 이미지를 위해서 G90을 타냐, 아니면 G90이 진짜 좋아서 타냐. 오늘 이 두 차 한번 비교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G90 뒷자리로 왔는데, 일단 딱 처음에 앉았을 때 느낌은, 제가 뭐 여러 차들을 타봤잖아요. 시트의 이 어깨폭 있잖아요. 어깨폭이 그러니까 경쟁차들과 비교해서 그렇게 막 엄청 넓은 편은 아니다. 어, 딱 앉았을 때 어깨 라인이 조금 삐져나오기 때문에, 이게 제가 지난번에 그 엘에스 탈 때도 약간 이런 느낌이었는데 시트 폭이 넉넉한 편은 아니다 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고, 그거는 나중에 S 타보고 비교를 해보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이 시트 착장감 같은 경우에는 경쟁차들랑 비교하면은 그 에이팔 있잖아. 에이팔의 느낌이랑 조금 비슷한가?
자, 에이팔이 그때 우리 탔을 때 올 만점이었는데 그 시트 하나로 맞아. 다 깎아 먹었잖아. 맞아. 기억나니?
어,
얘도 약간 시트가 에이팔처럼
시트가 좀 탄탄하네. 근데 이게 여기다 이렇게 퀼팅 무늬가 들어가 있고 이렇게 한데도 좀 탄탄한 편이네.
이게 등받이는 그나마 좀, 아, 그럴 수 있다 치는데 방석이 생각보다 쿠션이 좀 단단합니다.
어. Reclining, 오, reclining 되게 잘 된다. 야, 이거 엄청 잘 된다. S도 이 정도로 안 됐는데.
아니야, S도 이 정도 나올걸?
아니, 한번 비교해보자. 어, 근데 이래 딱 앉았을 때, 오, 이거는 진짜 편하다.
얘가 이렇게 앉아, 앉아서 딱 간다. 편한데, 아, 근데 쿠션이 아쉽다, 확실히.
근데 진짜 편하긴 해.
편하긴 해.
어.
어. 나 찍지 마. 나 오늘 영포티록이라 찍으면 안 돼.
오, 오늘 또 수프림 입고 오셨네요. 그리고 내가 이게 도어 여는 게 좀 재밌었던 게, 도어로 이렇게 딱 열잖아. 그럼 자동으로 이렇게 문이 좀 열리거든. 근데 이게 내가 계속 해보니까 약간 좀 이질적인 게, 이게 문을 열어도 약간 그 저항감이 있어. 테슬라 모델 X 문 열 때 약간 이런 느낌이거든. 그러니까 이게 왜 그러냐면 요 버튼을 누르면 문이 자동으로 닫혀. 그래서 여기 모터가 들어가 있어가지고 딱 문을 열 때 좀 약간 저항감이 있기는 해서 이거는 약간 좀 뭐 이질적인 요소다. 하지만 뭐 기사가 다 열어주겠지. 자, 그리고 S four fifty 모델이거든요. 딱 왔는데, 아, 확실히 그러니까 안락감이 다르네.
이겼다, 이겼다.
이게 시트가 여기가 훨씬 어깨를 지탱해 줍니다. 여기 봐봐, 확실히 차이 있지.
아까랑 차이가 있어요.
그리고 여기가 약간 두 겹으로 돼 있어. 여기는 약간 폭신폭신하고 여기는 단단해. 그래가지고 이게 폭신한 침대 위에 더 폭신한 토퍼를 올려놓은 그런 느낌?
아, 제일 중요한 게 방석의 길이의 차이가 좀 있습니다.
아, 방석 길이가 이게 훨씬 더 기네.
이게 차이가 좀 많네. 얘가 지금 보시면은 이렇게 보면 여기까지 요 무릎 부분까지 완벽하게 지지를 딱 해줘요. 맞아, 맞아. 헤드룸도 S가 조금 더 괜찮고 legroom은 비슷해. legroom은 비슷한 것 같고 어. 예, 이런 부분에서 앉았을 때 편하게 갈 수 있는 모습을 보이는데
Reclining 한번 해볼까? 아, 이게 끝이네? Reclining 봐봐. 이 저게 더, 더 잘 된다.
reclining은 G90 승이네.
이 시트의 착좌감 어때? 근데 이것도 막 그렇게 엄청 푹신한 편은 아니야.
얘도 단단해.
단단한데 이게 왜 편하게 느껴지지? 여기 이게 요런 거 있잖아. 이게 퀼팅이 조금 더 빡세게 들어가 있어.
S랑 G 구십이랑 두 개 다 이 푹신함에 엄청난 차이가 있는 건 아닌데 이게 형상 자체도 그렇고 그 지금 익남이 네가 얘기한 거 토퍼 느낌,
아, 그러니까 미세한 차이인 것 같아. 저거는 토퍼는 없는 것 같아. 근데 이거는 약간 토퍼가 있는 것 같아. 단단하더라도 그 위에 약간의 그 토퍼가 있냐 없냐 그 차이인 것 같거든.
이게 별거 아닌데 되게 큽니다.
어, 별거 아닌데 이게 되게 커. 일단 G90 이 열 타보고 좀 출발을 해볼 건데, 제가 오늘 이 안대를 좀 가지고 왔습니다. 다섯 가지 감각 중에서 시각을 제외한 상태로 이 승차감을 느끼면은 조금 더 뭔가 날 것 그대로의 어떤 승차감 이런 것들이 좀 느껴져 가지고 여러분들한테 좀 정확히 말씀을 드리려고 이 안대를 가지고 왔습니다. 그래서 형, 그 방지턱은 항상 한 삼십 킬로미터에서 삼십오 킬로미터 사이 이렇게 넘어줘.
또 댓글 폭발하겠네. 코마개 안 했냐 귀마개 안 했냐 그건 의미가 없는 거다, 또 이런 댓글.
아니야, 나 이거 알잖아. 그러니까 탄 걸 알잖아. 블라인드 테스트가 아니다 보니까 일단 오해 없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이제 승차감 들어왔어요.
한 삼십에서 한 삼십오 이 정도로 가보자.
맨홀부터.
음. 오, 야, 이거 약간 엘에스 느낌 난다. 방금 지금 맨홀 갈 때는 거의 안 느껴지네.
어.
어우, 이런 것도 되게 소프트하게 걸러주고.
자, 이제 방지턱이고 삼십오 킬로미터.
오, 뒤에 엄청 소프트하네. 아, 뒤에 엄청 소프트하다.
자, 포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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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포톨. 와.
아, 이게 약간 어떤 느낌이냐면, 형도 느꼈는지 모르겠지만 이게 일단 댐퍼가 너무 부드럽고, 아, 아, 약간 방금 이 어떤 느낌인지 알겠다. 그러니까 이게 조금 아쉬운 부분이긴 한데, 댐퍼가 방지턱이나 요철 진입할 때 약간 힘없이 먹어주는 거? 어, 그러니까 댐퍼가 부드러운데 댐퍼가 이걸 일정하게 이렇게 부드러운 게 아니고 방지턱 넘을 때나 요철 밟을 때 맥없이 조금 약간 움츠러드는 게 있네. bumping이. 댐퍼가 약간 좀 헐렁한 느낌?
펴질 때 빨리 펴져요. 댐퍼가 되게 펴지는 속도가 빨라 이게.
아, 맞네. 그러니까 막 댐퍼가 있잖아, 독일차처럼 막 짱짱한 느낌은 없다. 근데 되게 부드럽네. 내가 무슨 말 하는지 형 이해했어?
어.
조금 흔들리는 게 있는데 그거 바로 잡아주면서 다시 부드러워지는 bumping으로 가는데,
댐퍼 자체는 좀 메가리가 없긴 해.
그러니까 메가리가 없어. 맞아 맞아.
메가리가 없는데 익남이가 얘기를 잘해줬습니다. 이게 상황마다 얘가 감쇄력 조절을 해주는 거는 있는 것 같은데 댐퍼의 하드웨어 자체로만 말씀을 드려보면은 약간 메가리가 없긴 해요. 근데 이게 사람 미치게 하거든. 너무 좋아. 너무 부드러워.
이 정도면은 형 있잖아, 칠 시리즈보다 괜찮은데? 왜냐면 뒤에 흔들림이 없어. 칠 시리즈는 상체가 올라가가지고 좀 흔들렸잖아.
그치 그치. 칠 시리즈는 그 플랫폼 저 공유 때문에 무게중심이 높아가지고.
아, 그러니까 이게 제네시스에서 진짜 잘 만든다라고 하는 게 G 팔십하고 G 구십이라고 난 생각하거든. 야, 근데 이거 일 열에서 내가 어제 좀 타봤거든. 일 열에서는 나는 솔직히 막 그렇게 엄청 좋다라고 못 느꼈어. 근데 이 열이 되게, 이 열이 되게 좋다.
아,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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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수정할게. 야, 이거 진동이 올라온다, 이거.
그래, 올라와. 일 열에서 좀 올라와.
잠깐만, 이거, 어, 이게 핸들, 핸들이랑 좌석 쪽으로 지저분 놓으면 요, 요거 있지? 요게 좀 올라오네.
그러니까 나는 어떻게 생각하냐면 솔직히 어, G 팔십 대비해가지고 뭐가 그렇게 좋은 거지, 난 그 정도까지 생각했거든, 일 열은. 근데 이 열은 절대적인 느낌은 좋아. 근데 약간 좀 아쉬운 거는 시트만 약간 좀 폭신했으면은 진동 덜 느껴질 것 같기는 해. 지금 한 몇, 몇 킬로야? 팔십 몇?
팔십사, 삼 요 정도.
이 정도로 갈 때는 어, 이 정도면 진짜 정숙하다. 어, 이게 타이어가 이사오 사오 이공이거든. 근데 S클래스는 이오오 사오 이공이야. 그래서 십 밀리미터 좀 넓기는 한데 나중에 비교해보면 알겠지만 하여튼 이거는 절대적으로 되게 정숙한 편이기는 해. 에이 팔보다 더 정숙한 것 같은데? 예전에 우리 에이 팔은 경쟁차들 대비해서 조금 소음이 들어왔잖아. 근데 에이 팔보다 조금 더 정숙하네. 근데 차가 전체적으로 약간 묵직한 맛은 없다, 형. 이 열에 앉아서 가면은 딱 이게 뭔가 이렇게 고속도로 쭉 가면은 형 좀 가속해봐.
지금 자, 가속을 좀 해볼게요, 이렇게.
아, 이게 막 묵직한 맛은 없어. 승차감은 되게 요철 탕탕탕탕 쳐주는 건 되게 고급진데 막 묵직한 맛은 없네. 근데 <laughs> 이것도 칠 시리즈보단 낫네. 칠 어떡하냐. <laughs> 아니, 칠은 막 흔들린단 말이야, 뒤에가.
아니, 칠은 좀 방정맞은
자, 그래서 이제 안대를 벗고 이제 일 열에서 주행을 좀 해볼 건데, 자, 이런 거, 이런, 아니 봐봐, 이런 거 왜 들어오냐고. 봐봐, 이런 거.
부분 부분 크랙 생긴 것들 지금 넘고 있는데,
그러니까 이게 댐퍼가 약간 좀 희한해. 이게 이 열은 되게 괜찮거든? 일 열 댐퍼가 약간 희한하다니까? 약간 이게 bumping이 되기 전에 약간 미세하게 흔들리는 게 있다니까? 큰 요철로 가면은 그게 더 느껴져. 아까 형이 말한 거 있잖아, 댐퍼 약간 좀 헐렁하다는 거, 그거가 좀 있어. 이게
이거 약간 메가리의 문제인 것 같은데.
짱짱한 느낌이 아니다 보니까 있잖아, 뭐 맨홀 뚜껑처럼 한번 그냥 툭 치고 가는 건 괜찮은데 다다다다다다 이렇게 들어오는 요철에서는 이게 메가리가 없어가지고 약간 이게 흔들린다니까. 그러니까 그게 에어서스 느낌이랑은 좀 다른 것 같아. 에어서스가 처리해줄 부분은 아닌 것 같아 이건.
야, 근데 생각을 해봐. 차값이 싸잖아.
아니 아니 그러면 모닝 사세요 그냥.
야, 이 정도면은
아니 자꾸 그런 식으로 차를 평가하면 안 된다니까.
벤츠보다 오천만 원이 싸, 이게.
그럼 형 그거 사세요 그냥.
예.
근데 되게 신기한 게 E클래스랑 S클래스 타보면은 승차감이 완전 차이 나잖아. 근데 G 팔십이랑 G 구십 타잖아. 승차감이 막 그렇게 엄청 차이 나는 느낌은 아니다 솔직히. G 팔십이 좋아서 그래. G 팔십이 좀 좋아가지고 약간 크게 차이 안 나는 느낌? 사, 삼십오 킬로미터. 봐봐 봐봐.
빨리 펴지잖아, 이거.
빨리 펴지고 이 들어갈 때 타다 이게 흔들리잖아 댐퍼가.
아, 그리고 여러분, 벤츠 문의는 저랑 항상 같이 협력하고 있는 벤츠 강북전시장 김진형 과장님께 문의 주시면 됩니다. 워낙 꼼꼼한 스타일이시고 말씀도 잘하셔서 항상 상위권 판매량 가져가시는 분인데, 차읽남TV 보고 왔다고 하면 또 특별히 신경 쓰셔서 계약부터 출고까지 진행해 주신다고 하니까 문의해 보시고, 지금 기본적으로 이십오 년형 재고들에 대한 프로모션이 많이 이루어진다고 하니까 재고들 다 소진되기 전에 문의 한번 해보세요. 자, 그래서 이제 S클래스 타보고 또 눈을 가리고 모든 감각을 집중을 해가지고 또 느껴보도록 하겠습니다.
G90 저거 미쳤다 그랬잖아. 근데 이게 사람이 간사해. 야, 이거 앉으니까 아, 시트가 아, 레벨이 다르다 이게 진짜로.
아, 시트는 진짜 달라.
미쳤다 이거. 얘, 오, 야 이거 와. 자, 이제 방지턱 이제 넘고 우리 승차감 코스.
비슷한 속도로 한번 가봐.
맨홀.
아, 이거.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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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이거 의미가 없어. 얘가 이겼어 그냥. 진짜로 접자. 뭘, 뭘, 야, 뭘 따져.
아, 근데 그거는 넘어가는 느낌이 있었잖아, G 구십은. 이건 거의 없는데.
지금 맨홀 느꼈어 안?
아, 거의 못 느꼈어. 아, 진짜. 아, 진짜 여러분들 제가 거짓말하는 게 아니고 진짜 못 느꼈어.
야, 맨홀 넘었다고 지금.
하, 그러니까 이거는 더 멀리 떨어져 있는 것 같다. 더 멀리. 독일 브랜드의 댐퍼가 주는 짱짱한 느낌 있잖아. 짱짱하고 풍부한 댐퍼의 느낌. 근데 거기서 이제 부드럽잖아. 그 느낌이 느...
방지턱. 지금 넘은 방지턱이 여러분 저 말도 안 되게 저 이상하게 된 건데요.
약간 앞이 약간 직각으로 돼 있지.
어, 직각으로 돼 있어. 근데 방금 보셨을 거야. 야, 이거는 사실 나는 비교하는 의미가 없는 것 같아, 이 정도면. 죄송합니다 여러분. 말 바꿔서 죄송한데 오천만 원 더 주고 이걸 사는 게 맞는 것 같아요. <laughs> 진짜로.
아니, 약간은 뭐 가성비 보면 그거 사야 된다며. 이거 보시는 분들 이거 지금 안 타보고 있잖아. 그냥 정확히 전달을 해야지 어떤 느낌인지. G 구십은 어떤 느낌이냐면 엄청 소프트해가지고 바퀴가 탕탕탕탕탕탕 치는 게 느껴져. 아, 그게 되게 좋아. 근데 이거는 무겁고 큰 배가 그냥 바다를 갈 때 아무런 방해도 없이 그냥 무겁게 묵직하게 누르고 가는 느낌? 그러니까 댐퍼가 진짜 부드러운데 짱짱하다. 난 그렇게 표현하고 싶어.
나도 이게 S 되게 오랜만에 타보는데, 야, S는 S야. 그래도 빡세게 안 하고 그냥 스무스하게 이렇게. 그리고 요런 식으로.
어, 근데 이거 되게 신기한 게 bumping은 되게 쉽게 되거든? 근데 그 리바운드 할 때 있잖아. 펴질 때 그게 되게 안정감 있게 펴진다. 고라니 했을 때 댐퍼가 많이 접히면서 각도가 많이 기울였거든? 근데 올라올 때 되게 안정적으로 올라온다. 그러니까 아까 그거는 한번 딱 눌리고 이 리바운드가 되게 빨라가지고 불안했거든? 근데 이걸 리바운드가 빠르지가 않네. 근데 이거는 솔직히 S클래스가 G 구십의 모든 면에서 압살을 그냥 해버리네.
자, 이제 지저분 노면 들어갑니다.
아, 근데 이거는 형 딱 느꼈을 때 요철이 올라오는 거는 똑같거든? 이게 되게 심한 요철이잖아. 근데 이게 그 뭐라 그러지? 아예 차체 강성이나 이 댐퍼의 강성이 조금 달라가지고 G 구십도 흔들리는 느낌이 없는데 이거는 더 흔들림이 없어. 그냥 묵직해. 그냥 되게 안정적이야. 엄청 무거운 차 타고 가는 것 같아. 근데 아스팔트에서는 비슷하네.
엔브이에이치만 놓고 봤을 때는 도찐 개찐인 것 같아.
와, 엔브이에이치는 원래 우리 예전에 그 비교 시승했을 때 벤츠 S클래스가 제일 엔브이에이치가 좋았잖아. 근데 G 구십이랑 이 차랑 보면은 크게 차이 없네. 엔브이에이치는 G 구십이 그럼 되게 잘해주는 거네. 이게 뭐 승차감도 승차감인데 이 시트가 넉넉하고 몸을 너무 잘 지탱을 해줘가지고 편해.
그리고 이게 묵직하다는 거는, 자, 지금 고속도로 진입을 했는데 S클래스가 앞을 딱 이렇게 고개를 좀 딱 숙이고 자세를 잡고 뛰어가는 느낌이 더 좋아, 이게.
뒤에서도 사실 그게 느껴져. 그러니까 S를 너무 지금 이렇게 해가지고 약간 오해하시는 분들이 있을 것 같은데, 뭐 여기서 그냥 잠깐 다른 말씀 드리자면 S랑 그 레인지로버 비교하잖아. 그 레인지로버가 압승이다.
S랑 레인지로버?
그럼 레인지로버가 진짜 이런 고속주행감에서 들어오는 이런 고급감이나 요철 느낌은 레인지로버가 훨씬 좋다.
그치.
S450 이제 일 열에 타고 가고 있는데, 아, 이거 진짜 시트 느낌은 진짜 기가 막힌다. 그러니까 G 구십이 나는 사실 저거 있잖아, 이 열은 괜찮거든. 일 열은 사실 네 개 차 중에서 제일 떨어진다고 생각해. 일 열, 일 열 착좌가 시트가 너무 낮더라. 너무 낮고 좀 많이 단단해가지고 시트 느낌은 제일 떨어져, G 구십이. 근데 이건 시트 느낌이 제일 제일 좋아, 제일. 야, 타당, 아, 그러니까 타당 치는 건 맞는데 이거는 조금 더 무게로 더 누르면서 타당 치는 느낌?
어.
그러니까 묵직한 맛이 있어가지고 이거는 그 무게로 인한 묵직함이 아니고 그냥 강성 차이야. 차의 강성 차이에서 오는 묵직함의 차이이기 때문에, 그러니까 이런 부분들이 사실 진짜 이게 고급진 차냐 아니냐를 결정하는 요소거든. 묵직한 감이잖아. 그런 느낌을 들게 할 수 있냐 없냐 이거거든.
그러니까 이게 어려운 게 가벼운데 무거워야 돼. 그게 이제 어려운 건데.
가벼운데 무거워야 돼.
어. 뭔 말인지 알겠지?
어. 가벼운데 묵직해야 돼, 그지? 자, 여기 아까 G90 가면서 앞댐퍼 이상하다고 했던 부분인데, 아, 근데 이거는 사실 뭐 S클래스도 잘하긴 하지만 G 구십이 이상한 거라서, 이건 다른 브랜드 다른 브랜드 어떤 차를 타도 그런 댐퍼의 느낌이 드는 차는 없거든? 아, 진짜. 그러니까 칠 시리즈는 어떤 느낌이냐면 그냥 이거는 중심이 높아가지고 흔들리는 느낌이야. 댐퍼가 안 짱짱한 헐렁한 느낌은 아니야. 근데 G 구십은 댐퍼가 약간 조금씩 흔들리는 약간 그런 느낌? 희한한 느낌이야. 그리고 이렇게 갈 때 지금 뭐 이 단. 근데 미션이 왜 이렇게 안 떨어지냐 이거. 자, 그래서 아, 근데 이렇게 밟을 때 토크감은 저 G 구십이 훨씬 낫다.
어.
어. 미션 왜 이렇게 안 떨어지냐 이거? 봐봐.
지금 삼 단.
아니 왜 안 떨어져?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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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이래?
다 왜 이렇게 안 떨어지냐? 미션이 지 맘대로네. <laughs> 왜 그러냐?
하나씩들 문제들이 있냐?
하나씩 약간 문제가 있네. 아니, 자, 저희 매월 개차를 통한 최고의 혜택 알려드리는데 총 다섯 개의 메인 카드사가 참여하기 때문에 좋은 혜택 받아가실 수 있습니다. 자, 이번 달 혜택 말씀드리겠습니다. 카드 일시불로 결제하신다고 하면 최고 일 점 팔 퍼센트의 캐시백 받아가실 수 있습니다. 카드 할부로 결제하신다 하면 최저 삼 점 육 퍼센트 금리에 영 점 육 퍼센트 추가 캐시백 가져가시거나 사 점 이 퍼센트 금리에 일 점 육 퍼센트 추가 캐시백을 가져가시는 게 현재 가장 좋은 조건입니다. 마지막으로 선납금 좀 놓고 나머지 금액 할부를 진행하시면 선납금에 대해서는 일 점 칠 퍼센트 캐시백 가져가시고 할부 원금에 대해서는 사 점 일 퍼센트 금리에 추가로 또 일 점 일 퍼센트 캐시백 가져가실 수 있는 합리적인 프로모션이 있으니까 관심이 있으시면 아래 고정 댓글로 문의 주세요. 우리 회장님들 참 고생이 많으십니다. 이미지 때문에 의전용으로 G ninety 타시고 참 고생이 많으신 것 같아요.
아니야, 이거 좋아. 너무 얘 편만 들어줄 수 없어. 어쨌든 승자는 S?
승자 S지. 압살해버렸어 그냥.
압살 정도다?
압살 정도. 난 압살이야. 압살이라고 생각해.
아, 스파링 상대조차 안 된다?
스파링 올라갔는데 여기 턱 맞고 바로 케이오 당한 그런 느낌?
아, 그 정도 차이다?
근데 칠 시리즈보단 낫다. 칠은 S랑 스파링 올라올 수도 없는 거죠.
대형이 우는 소리 여기까지 들린다.
자, 이렇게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네.